어, 내가 시즌 일 끝판왕에서 이렇게 당할 수는 없다고. 나도 그래. 아, 우리 끝판왕끼리 포켓몬들을 어떻게 잡아. 그러니까, 아, 내가 좋은 수를 있지. 좋은 수이 뭔데? 한번 내 곁에 다 따라와봐. 아, 네가 세 보이면 되는 거구나. 한번 우리가 노력해볼게. 그래, 우리가 노력해본다고. 정말 고마워, 얘들아. 내가 힘이 강해지면 이 포켓몬들을 더 많이 잡게 해주마. 아, 뮤츠, 너 정말 대단하네. 그래, 뮤츠. 너는 각성 뮤츠로 다시 끝판왕이 되는 거야. 그래. 나 뮤츠는 그럴 수밖에 없다고. 하하하하. 그, 그러면 어린이 여러분들, 다음에 또 만나.